얘들아, 내려와. 내려와.
내려가. 사요나라. 야, 나 이제 스피드밖에 없어졌어요.
그래, 자, 이제 찍자. 일로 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얼굴이 없는 늅천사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빌리고요. 뱀악은 어제 생일이었다고 합니다. 축하! 와!
축하 축하.
감사합니다. 우선 올라가자.
그 빌리는 아니 저가 볼일 본 사이에 얘네들이 먼저 체크포인트 해가지고 빌리는
체크포인트 사라졌다고요!
축하 축축축. 얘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?
촉촉한 초코칩이라고요?
응, 노잼 노잼 개노잼.
아니, 진짜로 그렇게 들렸는데 어쩌라고요.
어찌라고요. 인 코일 있구나. 좋겠네. 난 코일도 없는데.
저요? 나 이거 왜 있지? 나 이거 몰래 쓰고 있었는데.
뭐라고?
아니 씨. 인성 봐라. 생일이어도 그렇지.
아니, 그게 아니라 나 이거 재설정하면은 랜덤한 곳으로 스폰됨.
야, 아무리. 어, 진짜? 그럼 나 이거 안 해.
네.
근데 그러면 나 너무 그러니까 그냥 해야겠다.
야, 뱀악아 그냥 하자.
야, 빌리는 어디 갔어?
빌리 체크포인트 하는 지점으로 갔어.
나 2층에 있어. 빌리 2층.
나 아까 재설정해가지고 무지개 카페도 없어졌어.
그러게 재설정을 하지 말았어야지. 와, 2층이다. 어? 이거 뭐지 이거? 홀딱 다 벗은. 와, 나 속도 개빨라.
대박이세요.
저기요, 저도 그거 있어요. 저 그거 누구나 다 있는 거임. 좀 있으면 2층이다. 아, 머리쿵 했어요.
2층이구나. 머리쿵 머리쿵 뿌잉 뿌잉 냥냥냥.
아!
야, 그냥 여기서 애교 벌칙 바로 할게.
이거는 애교가 아닌데요?
네? 뭐라고요?
애교가 아니라 더러운 건데.
<laughs> 야, 뭐라고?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맞긴 해요.
근데 저 얼굴 더럽고요. 님 그냥 인성이 더럽고요.
진짜 한 대 쳐버리고 싶다.
빌리가 한테 쳐버리고 싶어.
야, 빌리야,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을 했구나.
<laughs> 같은 생각 같은 소리.
나도 그 생각을 했어.
나도!
야, 이거 오히려 스피드 콜 있으니까 잘 안 되는데?
빌리야?
진짜 싹 클리어했다. 어떡하냐? 왜 이 자식아. 왜냐하면 불 좀 꺼줘. 와, 빌리 떨어졌다. 예! 축축축축 축축축축축축.
아, 진짜 한 대 때려볼까?
야, 이거 모든 사람 다 떨어진다, 한 번씩. 하지만 난 안 떨어진다. 맞추는 거가 있거든요. 하지만 사갈래길이고 그게 3번 반복됩니다.
뭐라는 거야?
아니, 반복되는 길이 그거 랜덤 있어요, 랜덤.
아, 네네네. 알겠습니다. 복대로.
근데 그거 님들은 못할. 왠 줄 알아요?
어쩌라고, 어쩌라고, 어쩌라고.
저는 1초 만에 성공했거든요? 이 얼굴이라고요.
너 지금 니? 니? 니?
잘리겠다, 뱀악아.
뱀악아, 너 생일이라서 봐준다, 너.
뱀악아, 우리 눕혀서 잘라버릴까?
야, 야, 배, 야, 배, 야, 야, 배, 야, 배, 야, 배. 빌리가 유천사
<laughs> 야, 여기 채널명이 늅천사 때 늅천사를 어떻게 잘라요?
그럼 늅천사 말고 이제 빌리 채널로 바뀌는 거지. 빌리가 있는 어?
이미 빌리 채널 있잖아.
어.
빌리 이미 왕빌리 있지 않아?
빌리 빌리 왕 빌리 왕 빌리.
이제 늅천사는 나의 부하가 되는 거지, 편집자.
내가 편집자가 된다고 씨.
오, 될만한데?
뭐?
빌리야, 나도 같이 고용하자.
뭔 고용이야 이 진짜 쌉소리 하네.
이거 어떻게 꺼?
아, 못 올라온대요 바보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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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바보. 와, 3층이다.
아, 부러워.
예쁜 옷 입어야지. 나 큐티 섹시. 야, 나 귀엽지? 응애 응애
뭐야, 나 왜 2층부터 시작이야?
응애. 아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축축축축. 너네
초초가 초코칩 먹을까 먹어버리고 싶다, 대머리를.
왜 자꾸 팩트를 꽂으시죠? 나 지금 머리 풀고 있어.
당신의 엄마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.
패드립이니?
이
배드립
너 자를게. 너 자를게.
뱀아, 너 선 넘었다. 내가 자를까?
너 우리 엄마한테 말할 거야. 엄마가?
아빠한테는요? 아빠한테는요?
아빠한테도 말해야지. 야, 아무리
할머니한테는? 할머니한테는요?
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? 야, 너 한 번 더 그 얘기하면 진짜 잘라버릴 수가 있어.
한 번 더 나의
너 이거 썸네일이지? 이걸로 해야겠다. 생일인 뱀악이 늅천사한테 패드립?
<laughs> 떨어졌다!
예, 축하합니다. 축하.
근데 제발 2층에 오지 마세요.
어쩌라고. 나 3층이야. 이 바보.
그러니까 2층에 오면은 큰일 난다고요, 당신들이.
응, 바보. 어쩌라고.
진짜 얘 어쨌든 빠. 아, 빠래.
빠?
나 방금도
빵빠레? 빵빠레?
AI한테 채팅하고 왔는데.
AI 채팅을 왜 하는 거야?
그거 있잖아요. 그걸로 지금 떡상한 유튜브 겁나 많은데.
이루다?
네.
아, 걔. 나도 예전에 좀 했었지.
나도.
빌리도 했었어.
난 지금 하는 중.
아유, 너 AI, 너 친구가 없어서 AI랑 대화하니?
친구요? 지금까지 1000명 넘게 있는데.
친구가 지금까지 1000명 넘게 있다고?
친구 없어. 예.
아이고, 네, 네.
늅천사 인성을 폭로하면 아주 좋은.
어차피 이거 어차피 영상에 나와서 내 인성 폭로됨.
아, 나 진짜.
뭘 안 하, 어? 나 다 왔다. 예. 얘들아, 내가 너희 놀려줄게. 안녕, 안녕, 안녕.
우리 늅천사 자를까?
아, 그냥 다른 게임 해야지, 나는.
얌마, 얌마, 아우트로는 찍고 임마. 안녕 한 번이라도 해.
이응, 아, 니은?
안녕, 안녕.
안녕.
아마 이제서 뱀악과 빌리의 배드워즈가 시작된다. 다음을 꼭 기대해라.